폴란드 정부가 최근 이십조 원에 달하는 한국 무기를 대량으로 구매한 것에 대해 폴란드와 유럽 각국에선 잘했다는 반응이 나오는 반면 일본 네티즌들은 어떻게든 트집을 잡으려고 안달이 났습니다. 우와슈차크 폴란드 국방부 장관은 이번 무기 구매에 대해 전차는 우리가 자유롭게 쓸수록 많이 확보하는 것이 소중하다라면서 한국은 평화를 위해서 칠십 년간 전쟁에 대비해온 나라이다. 전쟁이라는 위협에서 개발한 무기는 당연히 최고 품질이다라고 강조했습니다. 해당 소식을 접한 한 일본인 네티즌 A씨는 시험 삼아 한국의 무기들을 우크라이나 전선에 투입하면 우크라이나를 승리로 이끌 수 있을까? 아니, 전혀 도움이 되지 않고 우크라이나의 희생자가 늘어날 뿐이므로 그만두자라며 비아냥댔고, 폴란드 국방장관의 언급은 한국 측에 보내는 립서비스지. 겉으로 포장된 것만 보기보다는 실제 성능을 보는 것이 중요해. 제대로 된 전쟁에서 평가받지 못한 무기를 어떻게 믿을 수 있겠냐라는 반응을 남겼습니다. 이어서 일본인 네티즌 C씨는 폴란드 정부의 예산 내에서 따졌을 때 그 예산 내에서 무기의 품질이 최상급이라는 이야기겠지. 그리고 가격 협상이 가능한 점. 어디까지나 한국의 무기는 결국 동족상잔에 기반한 거야며 한국 무기를 깎아내리기도 했습니다. 일본인들의 이런 비아냥들에 대해 외국 네티즌들은 이해할 수 없다는 반응을 보였는데요. 영어권 최대 온라인 커뮤니티 사이트에는 다양한 반박 댓글이 올라왔습니다. 한 유저는 폴란드가 한국 무기를 구입한 것에 대해 독일은 러시아가 활약할 때 신뢰할 수 없는 모습을 보였어. 레오파드 투피에이 프로그램에서는 조달이 늦어지고 지연이 발생하는 등 큰 hiccup이 있기도 했고, 폴란드가 무기 산업에서 다른 공급업체와 전략적 파트너를 찾고 싶어한 것은 전혀 놀란 일이 아닌 거리라는 반응을 보였고, 또 다른 유저 B씨는 독일의 고질적인 문제를 꼬집으며 독일 관료주의에 가장 큰 문제가 있는 거야. 왜 폴란드가 독일 무기를 사지 않았는지는 누구라도 알 수 있어. 실제로 독일군으로부터 탱크와 예비 부품 탄약을 더 조달하는 것은 엄청난 골칫거리일 거고, 반대로 대한민국은 대량의 무기들을 신속하고 정확하게 우리에게 팔아줄 거야. 라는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세계 정세가 급박하게 변하는 지금 칠십 년 이상 전쟁 상태에 있는 대한민국이 개발한 무기가 전 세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이웃나라 일본은 한국의 성공이 보기 좋을 리만은 없을 텐데요. 실제로 대한민국의 연이은 성과에 대해 일본인들은 매번 비아냥을 늘어놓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망원경으로 이슈를 탐구하는 망원슈탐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